네, 어... <laughs> 어, 정말 네, 아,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더 가까이. 트와이스 여러분들 정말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또 보고 계신 많은 청취자분들께 단체 인사 해주셔야죠. 또 안 하면 서운해할 수 있으니까. 네. 하시고 개개인의 목소리도 너무 궁금해하시니까 개개인의 인사도 부탁드릴게요.
네, 하나, 둘, 셋.
One in a million! 안녕하세요, 트와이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의 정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의 두부 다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의 블랙스완 미나입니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나연입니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지효입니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사나입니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채영입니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쭈입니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모모입니다.
아, 진짜 너무너무 예쁘죠? 무대도 너무너무 잘하죠? 네. 아, 지금 어때요? 그 트와이스 여러분들은 또 이렇게 관객들과 함께하는 무대, 네, 이렇게 소극장 공연같이 하는 거 사실은 익숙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 오늘 해보시니까 어때요, 느낌이?
저희가 공연 활동이 끝난 지가 좀 돼서 공연하는 것 자체가 너무 오랜만이거든요.
네. 아, 지금 비수기예요?
네.
아, 근데 미모가 이런 거예요, 지금?
네.
비수기의 미모가?
아, 감사합니다.
아우, 대단하네요, 정말.
네, 그래서 음. 오랜만에 이렇게 팬분들 만나니까 너무 좋고 네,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렇군요. 아, 저는 진짜 이 아홉 분이랑 다 이렇게 함께 하니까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 저는 굉장히 제가 뭐랄까요, 오랜만에 활동을 재개했을 때 트와이스 친구들이 같이 이제 활동을 시작했었어요. 네, 데뷔를 같이 해서 음악 프로그램 무대도 같이 쓰고 해서 저는 한 분 한 분 다 이름 다 알거든요.
정말요?
네.
오, 감사합니다.
<laughs> 질문하지 않게 빨리 넘어가야겠다. 자, 아, 오늘 예, 제가 꿈꾸는 라디오라는 프로그램에 디제이가 된 지 백 일째 되는 날이기도 하고, 그래서 축하하는 이 자리 라이브 엠비씨 화음이라는 공연을 함께하고 있는데, 우리 마, 나오시는 분들마다 다 백 일 축하 선물을 제가 억지로 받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트와이스에게 받고 싶은 선물이 있어요. 근데 저희 피디님이 또 트와이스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개인 소장용으로 녹음까지 하려고 이것을 부탁드린답니다. 저희가 꿈꾸는 라디오 끝날 때 굉장히 민망한 멘트가 있어요. 난 네 꿈꿔라는.
나는 네 꿈을 꾼다고, 너의 꿈을 꾼다고 하는 그 멘트가 있는데, 이것을 지금 남자분들도 꿈꾸라 청취자분들이 계시지만 제가 남자분들 굉장히 불편하게 이것을 거의 구십칠 회 이상 하고 있었거든요. 남자분들을 위해서라도, 그리고 예쁜 목소리로 또 듣고 싶은 많은 여성분들을 위해서라도 난 네 꿈꿔. 그 앞에는 어떤 멘트 잠깐 해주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은 좋은 꿈들만 꾸시고요, 난 네 꿈꿔 라고 하거든요. <laughs> 죄송, 죄송해요. 네. 그래도 선배님이니까 제가 이 얘기할 때 다들 제 눈을 보면서 꾹꾹 참고 있는데 한두 명이 아이고, 네, 이게 쉽지 않은 멘트긴 하죠. 그래서 앞에 뭐 조금씩 붙이면서 간단하게 그것만 좀 해주시면 어떨까라는 부탁이 있습니다. 네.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네, 좋습니다.
<laughs> 너무 불편하신 분 안 하셔도 돼요. <laughs> 예. 누가 먼저? 예. 난 네 꿈 거라고.
순서대로.
아, 네, 저부터 할까요?
할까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 또 팬들이 있으니까 브이앱으로 또 실시간으로 아이엠비씨 홈페이지에서 또 실시간으로 보고 계시니까 예.
아, 네. 오, 네.
카메라를 보고 해주시면 더 좋고요.
아, 네. 어, 꿈꾸라 청취자 여러분들, 네, 곧 저희 트와이스가 리얼리티가 시작됩니다. <laughs> 많은, 와! 예! 열한 시, 예! 다 아시군요. 네. 많은, 많은 시청 부탁드려요. 난 네 꿈꿔.
쉽지 않죠? <laughs> 쉽지 않죠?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지금 파이팅 보인 남, 남학생들 진짜 끝까지 하나 볼 거예요, 저. 예. 끝까지 해줄 거죠? <laughs> 너 목 상해. <laughs> 조심히. 네. 계속.
아, 저는 애교를 부끄럽지만 조금 <laughs> 준비를 했습니다.
우!
아, 아, 도전! 자, 다현이 꿈꿨도 꿈꿨도 난 네 꿈꿔.
<laughs>
귀여워.
우리 손 피디님 위에서 하트 같이 그리시는 것 같은데. <laughs> 저기 위에 보이세요? 아, 큰 하트를 지금, 예.
감사합니다. 큰 용기를 내서 도전했습니다.
네.
아, 충성! 감사합니다. 아, 네 꿈꿔.
아, 너무 여러분 너무 격하게 시키지 마세요. 제가 너무 <laughs> 미션 <laughs> 벌칙을 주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미안해지고 있으니까. 어? 난 네 꿈 꿀 거야. 완전히 꿈 꿀 거야, 진짜. 왜 피해? 눈 왜 피해? 자, 계속 이어가도록 하죠.
오늘도 어떤 꿈 꿀지 기대되죠? 난 네 꿈꿔.
와!
<laughs> 죄송해요. 제가 말을 잃더라도 계속 이어가 주세요. 네. 네. 준비되셨어요?
네. 아, 여러분 오랜만에 만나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음.
아, 나 같은 여자는 꿈꾸기 좋다. 아, 내 이름 나연이는 네 꿈꿔.
그래요? <laughs> 나연 씨 많이 힘든가 봐요. 어. 네. 어, 계속 이어갈까요?
네, 지영입니다. 네. 너만 내 꿈 꾸냐? 난 네 꿈 꿔?
아하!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음. 너 목상해. <laughs> 계속 이어가죠.
잘자리 난 네 꿈꾼디. 어, 네. <laughs> 매일 밤 난 네 꿈꿔.
<laughs>
어, 여러분 오늘 제 꿈 꾸세요. 난 네 꿈 꿔.
자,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네.
모모는 족발 꿈꿔 니 꿈꿔 난 니 꿈꿔.
<laughs> 아, 진짜 진짜 감사드립니다. 이 짓궂은 부탁이었는데, 예, 이렇게 또 노력해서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개인적으로 저희 피디님은 예, 트와이스 꿈꾼다고 지금 연락이 왔습니다. 아, 저 위에 보이시죠? 하트를 엄청나게 크게. 그래, 아, 저분 연애해야 되는데. 자, 감사합니다. 아, 많은 또 남성 청취자분들이, 여기 와 계신 많은 또 팬분들이 오늘 잠을 못 이룰 것 같은 그런 파이팅을 얻어가네요. 그죠? 네! <laughs> 몇몇 너무 파이팅 있는 팬들 때문에 다수의 트와이스를 응원하는 소극적인 마음이 많이 작아졌네요. 함께 끄집어내 주세요. 네, 그러실 수 있죠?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아, 아쉽지만 예, 트와이스와는 더 긴 대화를 하고 싶지만 시간이 짧아요. 나중에 음, 꿈꾸라에 한번 찾아와 주셔서 더 긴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그러고 보니까 나연 씨는 제가 각설이로 한번 뵀군요.
네,
<laughs> 아, 아, 그죠?
제가 뽑았는데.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한 명씩 기억해 나가는 거죠. 자, 어, 이 부 끝곡으로 이제 한 곡을 더 청해 들을까 합니다. 어떤 곡을 불러주실 건가요?
저희 수록곡인 다시 해줘라는 곡입니다.
네. 다시 해줘라는 노래, 멋진 무대 박수로 청해 들으면서 저는 삼 부에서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One in a Million 트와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대, 네, 이렇게 소극장 공연 같이 하는 거 사실은 익숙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 오늘 해보시니까 어때요, 느낌이?
저희가 공연 활동이 끝난 지가 좀 돼서 하- 공연하는 것 자체가 너무 오랜만이거든요.
네. 아, 지금 비수기예요?
네.
아, 근데 미모가 이런 거예요, 지금?
네.
비수기의 미모가?
아, 감사합니다.
아우, 대단하네요, 정말.
네, 그래서 오랜만에 이렇게 팬분들 만나니까 너무 좋고, 네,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그렇군요. 아, 저는 진짜 이 아홉 분이랑 다 이렇게 함께 하니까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 저는 굉장히 제가 뭐랄까요, 오랜만에 활동을 재개했을 때 트와이스 친구들이 같이 이제 활동을 시작했었어요. 네, 데뷔를 같이 해서 음악 프로그램 무대도 같이 쓰고 해서 저는 한 분 한 분 다 이름 다 알거든요.
정말요?
네.
오, 감사합니다.
<laughs> 질문하지 않게 빨리 넘어가야겠다. 자, 아, 오늘 예, 제가 꿈꾸는 라디오라는 프로그램에 디제이가 된 지 백 일째 되는 날이기도 하고, 그래서 축하하는 이 자리 라이브 엠비씨 화음이라는 공연을 함께하고 있는데, 우리 마, 나오시는 분들마다 다 백 일 축하 선물을 제가 억지로 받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트와이스에게 받고 싶은 선물이 있어요. 근데 저희 피디님이 또 트와이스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개인 소장용으로 녹음까지 하려고 이것을 부탁드린답니다.
저희 트와이스가 리얼리티가 시작됩니다. <laughs> 많은 와! 예! 열한 시 예! 다 아시군요. 네. 많은 많은 시청 부탁드려요. 난 네 꿈꿔.
쉽지 않죠? <laughs> 쉽지 않죠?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지금 파이팅 보인 남, 남학생들 진짜 끝까지 하나 볼 거예요, 저. 네. 끝까지 해줄 거죠? <laughs> 너 목 상해. <laughs> 조심히. 네. 계속.
아, 저는 애교를 부끄럽지만 조금 준비를 했습니다.
우!
아, 아, 도전! 자, 다현이 꿈꿨도 꿈꿨도 난 네 꿈꿔.
<laughs>
귀여워.
우리 손 피디님 위에서 하트 같이 그리시는 것 같은데. <laughs> 저기 위에 보이세요? 아, 큰 하트를 지금, 예.
감사합니다. 큰 용기를 내서 도전했습니다.
네.
아, 충성! 감사합니다. 아, 네 꿈꿔.
아, 너무 여러분 너무 격하게 시키지 마세요. 제가 너무 <laughs> 미션 <laughs> 벌칙을 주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미안해지고 있으니까. 어? 난 네 꿈 꿀 거야. 완전히 꿈 꿀 거야, 진짜. 왜 피해? 눈 왜 피해? 자, 계속 이어가도록 하죠.
오늘도 어떤 꿈 꿀지 기대되죠? 난 네 꿈꿔.
와!
<laughs> 죄송해요. 제가 말을 잃더라도 계속 이어가 주세요. 네. 네. 준비되셨어요?
네. 아, 여러분 오랜만에 만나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네.
아, 나 같은 여자는 꿈꾸기 좋다. 아, 내 이름 나연이는 네 꿈꿔.
그래요? <laughs> 나연 씨 많이 힘든가 봐요. 어. 네. 어, 계속 이어갈까요?
네, 지효입니다. 네. 너만 내 꿈꾸냐? 난 네 꿈꿔?
아하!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음. 너 목상해. <laughs> 계속 이어가죠. 네, 어... <laughs> 어, 정말, 네, 아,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더 가까이. 트와이스 여러분들 정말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또 보고 계신 많은 청취자분들께 단체 인사 해주셔야죠. 또 안 하면 서운해할 수 있으니까.
네.
하시고 개개인의 목소리도 너무 궁금해하시니까 개개인의 인사도 부탁드릴게요.
네. 하나, 둘, 셋.
One in a million! 안녕하세요, 트와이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의 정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의 두부 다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의 블랙스완 미나입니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나연입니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지효입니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사나입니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채영입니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쭈입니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모모입니다.
아, 진짜 너무너무 예쁘죠? 무대도 너무너무 잘하죠? 네. 아, 지금 어때요? 그 트와이스 여러분들은 또 이렇게 관객들과 함께하는 저희가 꿈꾸는 라디오 끝날 때 굉장히 민망한 멘트가 있어요. 난 네 꿈꿔라는, 나는 네 꿈을 꾼다고, 너의 꿈을 꾼다고 하는 그 멘트가 있는데, 이것을 지금 남자분들도 꿈꾸라 청취자분들이 계시지만 제가 남자분들 굉장히 불편하게 이것을 거의 구십칠 회 이상 하고 있었거든요.
남자분들을 위해서라도, 그리고 예쁜 목소리로 또 듣고 싶은 많은 여성분들을 위해서라도 난 네 꿈꿔. 그 앞에는 어떤 멘트 잠깐 해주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은 좋은 꿈들만 꾸시고요, 난 네 꿈꿔 라고 하거든요. <laughs> 죄송, 죄송해요. 네. 그래도 선배님이니까 제가 이 얘기할 때 다들 제 눈을 보면서 꾹꾹 참고 있는데 한두 명이 아이고, 네, 이게 쉽지 않은 멘트긴 하죠. 그래서 앞에 뭐 조금씩 붙이면서 간단하게 그것만 좀 해주시면 어떨까라는 부탁이 있습니다.
네.
네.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네, 좋습니다.
<laughs> 너무 불편하신 분 안 하셔도 돼요. <laughs> 예. 누가 먼저? 예. 난 네 꿈꿔라고.
순서대로 할까요?
아, 네, 저부터 할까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 또 팬들이 있으니까 브이앱으로 또 실시간으로 아이엠비씨 홈페이지에서 실시간으로 보고 계시니까 예.
아, 네. 오, 네.
카메라를 보고 해주시면 더 좋고요.
아, 네. 어, 꿈꾸라 청취자 여러분들, 네, 곧.